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잠언 저희들이 세 번째 시간 3일차가 되겠는데요. 오늘은 잠언서 3장 1절부터 6절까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3장 1절부터 6절까지가 되겠습니다. בני תורתי אל תשכח ומצוותי יצור לבך. 자, בני 이렇게 하면은 내 아들아 이렇게 부르는 거죠. בני 내 아들아, תורתי 내 가르침을, אל תשכח 하면은 잊지 말아라 이런 뜻이죠. 여기서 이제 토라를 그냥 율법이라고 얘기할 것이 아니라 토라를 가르침, instruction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בני תורתי אל תשכח 내 가르침을 잊지 말아라. 그리고요, ומצוותי 내 명령을 יצור לבך 내 마음이 나의 명령을 지키도록 하게 하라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르침을 잘 기억해서 잊지 말고 기억하고 그 명령들을 네 가슴 속에다가 잘 간직해라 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죠. 2절 보겠습니다. כי אורך ימים ושנות חיים ושלום יוסיפו לך. כי 하면은 왜냐하면이죠. אורך ימים, אורך는 이제 length, 길이입니다. 그래서 날들의 길이와 그리고 ושנות חיים 인생에 있어서의 해, 연수가, 그리고요 ושלום 그리고 평강이 יוסיפו 더해질 것이다. 뭐 누구에게? לך. 그러니까 내 가르침을 잘 기억하고 잊지 않고 그의 명을 마음속에다 두고 지키면은 내가 인생에 있어서 날들의 길이와 또 장수하고 평강을 누리게 될 것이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이요. חסד ואמת אל יעזבוך. 그 다음에요. קשרים על גרגרותיך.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כתבם על לוח לבך. 자, חסד ואמת 하면은 이 단어는 한꺼번에 같이 외웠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자와 진리, חסד는 인자죠, 인자. 그러니까 인애하신 할 때, 하나님의 사랑 얘기할 때 우리 חסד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אמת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חסד ואמת, 그러니까 인자와 진리를, 인애와 진리를 אל יעזבוך, 너를 떠나지 않게 하라. 그래서 עזב는 떠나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떠나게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קשרים, 여기서는 이제 קשר가 원형입니다. קשר는 뭐냐면 묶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카 밑에 보면은 모음 기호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카쉐 이렇게 되면서 이게 카메츠 하투브입니다. 그래서 이제 카시 렘으로 읽는 게 아니라 코슈렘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קושרם על גרגרותיך, 네 목에다가 묶어라, 그것들을 묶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헤세드하고 에메트를 묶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요, כותבם 여기도 קמץ 하투브 쓰였죠. 그래서 카트뱀 이렇게 읽지 않고요, כותבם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כותבם על לוח לבך, 네 마음판. לוח는 태블릿입니다. 그래서 L 발음하고 R 발음인데요. 루 하면은 루아흐 하게 되면은 영이 되겠지만 루, 르, 루아흐 하게 되면은요, 이것은 태블릿입니다. 그래서 내 가슴판에다가 위에다가 그것을 기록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가르침을 기억할 수 있도록 늘 목에다 달고 다니면서 또한 그것을 갖다가 마음에 새기는 일들을 계속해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4절을 읽겠습니다. ומצא חן ושכל טוב בעיני אלוהים ואדם. 자, מצא 하게 되면은 이제 만나다, 찾다 이런 뜻이잖아요. Find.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명령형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ומצא חן, 은혜를 찾거라, 은혜를 찾거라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ושכל טוב 하게 되면은 טוב는 좋다라는 뜻이고요. שכל은 뭐 understanding 여러 가지 그런 뜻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 이해, 이런 뜻으로 해석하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보니까요. בעיני אלוהים, 하나님의 눈에, 그리고 ואדם, 사람과 하나님과 사람의 눈에 이런 뜻이죠. 은혜를 만나게 하라. 그 다음에요, 좋은 평판을 만나게 하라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헤세드하고 에메트를 늘 기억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것을 가지고 잘 지켜 행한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존중, 귀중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5절이요. 5절은요. בטח אל אדוני בכל לבך ואל בינתך אל תשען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בטח 같은 경우에는 의지하다라는 것이죠. 신뢰하다. אל אדוני, 야훼를 신뢰하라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בכל לבך 네 마음을 다하여 전심으로 야훼를 신뢰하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ואל 그리고 뭐뭐에게가 되겠네요. בינתך 너의 명철에 אל 뭐뭐 하지 말아라. תשען 여기서는 שענ은요 무슨 뜻이냐면은 의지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6절이요. בכל דרכיך דעהו והוא ישר אורחותיך 이렇게 됐습니다. בכל דרכיך דעהו 뭡니까? 너의 모든 길들에 있어서, 그죠? 나의 후 그거를 인정해라 라는 뜻이죠. 그를 인정해라. 그러면 והוא 그러면 그가 ישר 예, ישר 하게 되면은 곧게 하다 라는 뜻이죠. 예, 곧게 하다. 어떻게 됩니까? אורחותיך 너의 길을 곧게 하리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 있어서 야훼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면, 전심으로 그분을 인정하게 되면은 그분께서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들을 곧게 하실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르침을 우리 마음판에다가 새기고 또 목에다 항상 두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헤세드와 그 또 에메트 인자와 진리를 늘 좀 붙들고 살아간다면, 그리고 하나님을 전체적으로 신뢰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길들을 곧게 하신다라고 하는 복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힘이 되고 또 적용되어지는 귀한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